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개인택시 동부지부 송관입니다. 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 보내주신 격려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새해도 변함없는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고 건강과 행복, 만사형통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좋댓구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가면서 세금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세상입니다. 난 버는 게 없으니 세금 낼 것도 없다고 할 수도 있지만 한 푼도 안 벌고 세금도 안 내고 어떻게 세상을, 세상을 살아갈 수 있나요? 어, 오늘은 우리가 힘겹게 번 돈에 대한 세금 중 제일 연관이 깊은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에 대해 모든 사업자에게 공통으로 특히 개인 택시들이 알아야 할 중요한 사항을 쉽고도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한편으로 초보자도 부가가치세에 대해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이해하게 설명하다 보니 좀 길어졌는데, 에, 구분하여 설명했으니 했으니 필요한 것만 건너뛰면서 볼 수도 있고, 어, 영상으로 부족하다면 블로그에 그대로 글로 설명하여 상호 참조하게 하였습니다. 어, 블로그는 댓글로 올려두었습니다. 제가 택시를 하고 있으니 주로 택시 상황을 예시하지만 다른 업종일 경우는 업종별 상황을 적용하면 마찬가지로 별 차이가 없게 매출 대상과 매입 대상을 잘 정리하였으니 숙지하시고 한 번만 익히면 다음부터는 쉽게 할 수 있고 헛갈리면 다시 참조되게 정리하였습니다. 알면 평생 도움될 부가가치세 및 종합소득세 관련 지식 및 신고 방법에 대해 출발합니다. 큰 목차를 정리하자면 일. 부가가치세란, 이. 신고 대상은, 삼. 신고 방법은, 사. 직접 신고 때는, 어, 신고 또는 세무사 대행 의뢰는, 네. 오. 간이과세자 업종별 부가가치세율, 간략세금 계산법 및 신고기간. 육 번 아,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구분 기준 및 신고기간. 칠 번 과세구간 변경에 따른 세율 적용법. 팔 번 부가가치세 계산 방법. 구 번 부가가치세 매입자료에 필요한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 십 번 매출세액 확정하는 법. 십일 번 부가가치세 결정 및 신고하는 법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아, 내용은 뭐 길지만 아, 부가가치세 신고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뭐 간단합니다. 일. 매출액을 확정하여 세금을 계산하고, 이. 매입액을 확정하여 세금 계산하여 뺀 세금이 얼마인지 계산, 신고 납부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쉬워요. 네. 자, 출발합니다. 이 부가가치세가 뭔가? 어, 부가가치세는 재화나 용역을 공급할 때 공급가치의 십 퍼센트 세금, 업종에 따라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붙이는데 이것이 부가가치세입니다. 그럼 신고 대상은 뭘, 누굴까요? 네, 볼까요? 모든 사업자는 실적이 없더라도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실적이 없으면 무실적으로라도 신고를 해야 하고요. 어, 사업장이, 사업장이 여러 개라면 사업장별로 신고를 해야 하고요. 어, 폐업했을 경우도 반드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아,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만 면세 대상이라 납부 의무가 없지만, 아, 서울 개인택시는 조합에서 일괄대액 신고를 하니 별도로 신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연매출 사천팔백 이상이면 세금이 발생하고 개별 신고를 해야 하죠. 아, 신고 방법을 알아볼게요. 면세자의 경우 개인이 직접 한다면 아, 국세청 손택스 앱을 내려받아서 하면 간단히 할 수가 있지만, 부가가치세만 신고할 것이면 개인택시 조합이 일괄 신고해주니 할 필요가 없고, 기타 업종은 면세라도 본인이 직접 해야 합니다. 아, 사천팔백 이상이라면 직접, 어, 홈택스나 세무서 방문, 세무사의 신고 대행 의뢰를 할 수 있고요. 아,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는 국세청이 소액일 경우 세금이 얼마라고 알려주는데, 이때 이 세금이 오만 원 이상이면 해안에, 오만 원 이하라면 손택스로 접속 바로 처리하는 게 편합니다. 종합소득 신고는 개인이 아무리 손택스로 잘해도 세무사에게 돈 주고 의뢰하는 것보다 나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세무사에 맡기세요. 서울 개인택시 조합에서 하는 해안에 맡기는 게 안전하고 편하지만 같은 수수료로 대행해주는 세무사도 많으니 편한 곳에 맡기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림은 손택스 홈입니다. 손택스 홈. 어, 연매출 사천팔백이 넘어가면 간이과세자라도 세금이 팔십만 원 정도 나오니 손택스가 아닌 홈택스로 직접 하는 게 좋고, 아니라면 세무서 가서 혹은 조합 세무사나 일반 세무사를 통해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종합소득세는 해안을 이용하지만 부가가치세는 직접 홈택스로 신고합니다. 컴퓨터 사용이 어렵거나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해안 등 세무사를 이용하시거나 세무서에 직접 가서 신고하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부가가치세는 계산하는 법이 정해져 있어 세무사가 하나 본인이 하나 차이가 없습니다. 특히 세무서에서 육십오 세 이상자를 별도로 접수받는다 하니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을 수 있고 수수료 오만 원도 안 내도 됩니다. 특히 사용하는 카드가 국세청에 등록되어 있다면 매입액 확정하는 것도 쉬워 조합보다 세무서, 세무서 가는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보고는 이러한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 다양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여 이번에 또는 앞으로 어찌하는 게 좋을지 판단하는 정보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사. 직접 신고 또는 세무사 대행 의뢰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현재 조합 세무대행 해안플러스에서 신고대행 예약을 받고 있으니 어, 대행, 대행을 원하시는 분은 빨리 예약하세요. 늦으면 전화 예약도 어려워집니다. 비대면 전화 접수 일정이 그림과 같이 이미 공지되었으니 참조하시고 어, 가능한 빨리 하세요. 네. 오. 간이과세자 업종별 부가가치세, 에, 부가가치율, 간략세금 계산법 및 신고기간에 알아봅니다. 우리가 물건을 사도 이것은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세금이 붙어 있는데 부가가치세는 간접세라 판매자가 일 년에 한 번이나 반기에 한 번 세무서에 영업신고할 때 납부합니다. 소비자는 그저 물건만 사지만 판매자는 판 물건을 국가에 신고하고 세금을 납부해야 하고, 어, 소비자가 사업자라면 신고하여 낸 세금을 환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매출액이 부족하다면 매입세액이 많더라도 초과하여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택시가 받는 요금에도 삼 퍼센트 세금이 붙어 있습니다. 택시는 운수사업자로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가 있습니다. 지난번 세법이 계약, 개정된 게 개악인 이유를 설명해 보면요. 이십일 년 칠월 개정 전 업종 부가가치율이 이십 퍼센트였는데 삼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오르고 매입세 공제율은 이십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추락, 매출세율의 일 점 육 퍼센트만 공급되는 한마디로 공제액을 거의 없애는 방법으로 세금을 왕창 올렸습니다. 개정 전 개선으로 만일 오천만 원 매출이고 매입액을 이십 퍼센트로 잡으면 부가가치세는 오천만 곱하기 일 점 칠 퍼센트 마이너스 천만 원 곱하기 삼 퍼센트 하면 오십오만 원인데 현재 세법대로 하면 팔십만 원이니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오른 것입니다. 아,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구분 기준 및 부가세 신고기간을 알아볼게요. 간이과세자는 연매출이 팔천만 원 이하인 사업자이고 일반과세자는 팔천만 원 이상 사업자입니다. 간이과세자는 매년 일월에 한 번 전년도 매출에 대하여 국세청에 이십오 일까지 신고할 의무가 있고, 일반과세자는 제일 기 상반기와 제이 기 하반기로 나누어 신고하고 예정신고와 확정신고를 합니다. 혹 기한 내에 신고하지 못했을 경우 기한 후 신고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가산세가 붙으니 기한 내에 하는 것이 좋겠죠.
가산세 종류 및 세율은 그림과 같고, 혹 매출 과소나 매입 과대 신고 시는 발생, 어, 발생한 세금의 사십 퍼센트를 가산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과세구간 변경에 따른 세율 적용법을 알아볼게요. 일반 과세자였다가 간이과세자로, 간이과세자였다가 일반 과세자로 구간이 바뀌는 사업자는 내용이 좀 복잡하여 제가 사 년 전에 정리한 내용을 댓글로 올려두었으니 참조하십시오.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에, 팔. 부가가치세 계산 방법을 알아볼게요. 부가가치세는 간단합니다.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그냥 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반 과세자는 어떻게 할까요? 어, 계산, 계산 공식을 볼게요. 매출세액, 매출액의 십 퍼센트죠. 매입세액, 매입의 십 퍼센트입니다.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면 납부세액이 되죠. 계산 실례를 볼게요. 매출 팔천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 발행세 공제 일 점 삼 퍼센트를 빼고, 어, 매입 이십 퍼센트일 경우 천육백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 하면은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간이과세자는 똑같이 매출액 곱하기 업종률 부가가치세율 곱하기 십 퍼센트 하고 공제세액을 뺀 나머지는 납부세액이 되는데, 에, 공제세액은 매입액에서 매입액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 어, 업종 구분에서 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계산 실례를 볼게요. 매출 팔천만 원 곱하기 에, 삼 퍼센트, 발행세액 일 점 삼 퍼센트를 빼고, 어, 매입, 어, 매입 이십 퍼센트일 경우 천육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를 하면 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매출이 같은 팔천만 원일 때 일반 과세자는 오백사십만 원인데 간이과세자는 백이십팔만 원으로 사 점 이 배 사백십이만 원이 많습니다. 즉 연말에 애매하게 오백만 원 넘겼다면 이 돈이 세금으로 다 들어가는 꼴이고 천만 원 정도 더할 생각이 아니라면 아예 쉬는 게 훨씬 좋다는 계산입니다. 부가가치세율이 이전에는 매, 매출이나 매입이나 같은 세율을 적용하였으나 아, 이십일 년 칠월 부가가치세법 개정에 따라 간이과세자 공제세액 세율이 영 점 오 퍼센트로 떨어져 웬만큼 매입을 잡아도 공제액이 껌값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통행료 등 열심히 공제하여 연 백만 원을 더 잡아도 공제액은 오천 원에 불과합니다. 이것 정리할 시간에 기본요금 한, 한 번 더 찍는 게 훨씬 낫다는 계산이죠. 현금으로 결제 시 깎아준다고 하면 간이자세는, 간이과세자는 무조건 현금 결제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간이과세자는 매입세율이 업종별 부가가치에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이죠. 십오 퍼센트 업종도 사십 퍼센트 업종도 영 점 오 퍼센트만 공제받기에 부가율이 높을수록 더 손해입니다. 즉 매출은 삼 퍼센트를 매입은 영 점 오 퍼센트만 적용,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을 만든 자가 누구냐. 원래대로 환원하라.
안 하면 현금으로 할인받는 거래가 백 번 나으니 결국 매출이 누락, 수십 배 부가가치세가 날아가게 만든 게 맞느냐? 이 세무 돌대가리야. <laughs> 좀 신경질 좀 나네요. 네. 위와 같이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공제한 차액만 신고하여서 납부하면 되는데, 지금부터 매출세액, 매입세액 확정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간이과세자 중 연매출 사천팔백 미만자는 면세 대상으로 세금은 없지만 신고는 해야 합니다. 구. 부가가치세 매입 자료에 필요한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부가가치세 신고를 편하고 빠르게 하기 위해서 먼저 미리 해두어야 할 일이 있는데, 업무에 사용하는 카드를 국세청 홈택스에 미리 등록해 두는 것입니다. 카드를 등록해 두면 사용된 명세가 매입 증명이 되어 매입자료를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매우 편리합니다. 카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가, 먼저 국세청 홈택스에 회원 등록하고 사업용으로 사용하는 카드를 메인 화면에 항목조회 발급, 신용카드, 사업자 신용카드 등록해서 등록합니다. 그림이 나와 있죠. 올해 홈택스 홈화면이 좀 바뀌었어요. 새 화면 제일 아래 원으로 표시한 곳에 신용카드 등록하는 것을 클릭하여 등록하면 됩니다. 이전 화면이 편하면 상단 우측에 아, 기존 홈택스 메뉴 보기를 누르면 아래와 같이 이 그림과 같이 나옵니다. 아, 카드 번호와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것으로 간단히 등록이 되죠. 다만 등록된다고 해서 바로 자료가 백업되지 않고 접수 상태에서 등록 처리가 된 후부터 자료가 나옵니다. 등록할 수 있는 카드 수는 최대 오십 장입니다. 충분하죠. 네. 아, 이렇게 카드를 등록하면 등록된 날부터 거래하는 모든 것이 제공되고 등록하기 전 자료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신용카드를 발급받거나 재발급으로 카드 번호가 바뀌는 경우 즉시 등록해야 편하죠. 어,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매입명세를 알기 위해서 여기저기 자료를 수집할 필요 없이 홈택스 조회 발급, 신용카드, 아, 매입세액 공제 확인 변경해서 간단하게 수정하여 매입세액을 확정할 수 있어 매우 간편합니다. 카드를 등록하지 않았다면 음, 전부 카드사나, 카드사 자료와 파일을 엑셀로 다운받아 정리하여 다시 홈택스에 입력해야 하나니, 하니 무지하게 번거롭고 엑셀을 못한다면 더 힘든 작업이죠. 이상과 같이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매출세액 확정하는 법을 알아보자고요. 어, 매출액 확정하는 법, 법입니다.
티머니 택시앱에서 확인한 금액, 티머니가 보내준 카드 매출 자료, 우티에서 보내준 자료 중 자동결제, 프로모션은 월 소득세 신고 대상입니다. 카카오 가맹일 경우는, 가맹일 경우는 카카오가 발행한 현금 영수증, 대구로나 동백콜 등 현지콜일 경우 다른 결제망 금액, 지부에서 보내준 자료를 비교 검증하여 매출액을 확정하면 되죠. 티머니 카드 결제액에서 통행료를 뺀 금액이 실매출액이고, 어, 가끔 기억도 없는 현금, 현금 영수증 금액이 얼마라고 툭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확인할 수 있는 데까지 확인, 포함해 신고할 총액으로 확정합니다. 최근 티머니 온다가 프로모션 마일리지를 현금 영수증으로 발행하면서 소득으로 잡으라고 하여 논란입니다. 현금 영수증은 국세청에서 매출로 인식하는 것이라 포함 대상인데 온다는 분명히 소득액, 소득액으로 잡으라고 했으니 온다 현금 영수증은 빼고 하면 됩니다. 부가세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카카오나 우티 프로모션은 다 부가세 대상이 아니라 신고를 안 합니다. 현재 티머니와 조합경리부의 처리 방법을 질의하고 일월 십일까지 공지를 요청한 상태라 곧 공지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만, 에, 금액이 많지 않아 다 매출에 포함해도 세금 차이가 별로 없다면 본인 판단에 따라 아, 포함하든 안 하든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나 과세구간 경계선에 걸리고 온다 현금영수증에 영향이 있다면 수십 수백만 원 차이가 나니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즉 티머니 신용카드 결제액 중 통행료 뺀 금액 플러스 우티 자동 결제액 플러스 카카오가 가맹에 대해 발행한 십육 퍼센트 현금 영수증 플러스 기타 앱 반반이나 마크롱이나 대구로, 동백콜, 현지콜 등의, 어, 등을 더하고요. 어, 다음에 현금 영수증 금액만을 합하여 매출액으로 결정합니다. 기타 현금 매출은 포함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확정된 매출액 중 현금 영수증 금액을 뺀 금액 곱하기 업종, 업종별 부가가치율 마이너스 카드 발행세액 공제 일 점 삼 퍼센트죠. 매출하면 매출 부가세액이 됩니다. 계산 실례를 볼까요? 아, 간이과세자 매출세액은 업종별 부가율 택시는 삼 퍼센트죠. 발행세액 공제율 일 점 삼 퍼센트 빼고 하면 실매출은 일 점 칠 퍼센트가 됩니다. 매출세율은 일 점 칠 퍼센트가 돼요. 일반과세자 매출세액은요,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는 팔 점 칠 퍼센트가 실매출 부가가치세율이 됩니다. 나 매입액 확정하는 법은요. 일. 예전에는 현금과 카드가 존재, 혼재되어 있을 땐 충전소나 정비소, 기타 매입처별로 사용처별 거래명세를 일일이 받아 전산에 입력하거나 세무서, 세무사의 자료를 제출해야 했지만 최근, 어, 위에 사업자 카드 등록으로 등록된 카드 명세를 조회, 조회 발급해서 신용카드 선택하고 매입세액 확인 변경해서 공제 불공제를 선택해서 수정하는 것만으로 매입액이 결정됩니다.
만약 지금 등록했거나 작년 사용 중에 등록했다면 미등록 기간 자료는 카드사에 받아 정리 후 포함하면 됩니다. 어, 표는 현 전체 매입 중 공제 불공제 확정하는 화면입니다. 만일 비명세에 나오지 않은 명세가 있다면 추가로 등록하여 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카드가 등록되고 명세가 다 홈택스에 업로드, 업로드 되었다면 어, 공제 대상 매입액은 위 화면에서 일일이 공제 불공제 작업을 끈끈이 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지만 빠르면 한 시간이면 돼요. 어, 공제 불공제 구분은 이어지는 대상을 공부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위 명세는 국세청에서 자료, 자료 업로드가 아, 그림처럼 음, 십삼 일 정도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올해 업로드 일정은 어, 이 표와 같습니다. 매입세액 대상 항목을 알아볼게요. 내가 하는 사업에 직접적으로 사용되는 물품이나 용품, 용역이면 다 공제 대상이나 아래와 같은 항목은 대상이 아닙니다. 만약 불공제 대상인데 공제로 신고하였다면 불성실 가산세 최대 해당 세액의 사십 퍼센트를 물게 되니 조심해야 합니다. 혹 국세청에서 이런 것까지 검증하겠나 했다가 걸리면 손해가 크죠. 네. 신용도 문제가 되겠죠. 예로 택시 공제보험료나 보험료나 보험료, 아, 의료비가 불공제 항목인데 연간 삼백만 원을 공제로 하였다면 공제액 삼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 하면 만 오천 원인데 가산세가 사십 퍼센트이니 세금 만 오천 원에 육천 원을 더 물어야 합니다. 매입세액 불공제 항목을 볼게요. 사업 관련성이 없는 비용 중 특히 아래, 아, 가사 관련 항목, 직원이 없는 경우의 복리후생 목적의 지출이나 영업의 시간의 지출 비용, 자녀 및 가족의 교육비 및 의료비, 의료비는 면세업이에요. 사업과 무관한 소모성 지출 비용, 음, 등입니다. 임금비, 세금계산서 미수치, 사업 무관 비용, 접대비, 어, 면세사업 매입, 토지 매입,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어, 간이과세 면세사업자로부터 매입한 것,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는 업체로부터 매입, 수도요금은 면세입니다. 국외사업, 어, 국외사용액, 보험료 및 할부이자, 부가세 대상이 아니에요. 어, 육 번 공제 항목을 볼게요. 아, 복리후생비, 식비, 회식비 됩니다. 어, 광고선전비, 비영업용 취득 유지비, 숙박비 되고요. 통신요금, 휴대전화 유선, 인터넷 되고, 전기요금, 가스비, 건물관리비, 우편요금, 영업시간 내 지출, 비용, 음료 등 간식이요.
어, 다 되죠. 택시일 경우 공제 대상을 볼게요. 가장 많은 차값 중 간이과세자는 면세니 어, 불공제고요. 가스료, 정비비, 부품비, 아, 세차비, 주차료, 통행료, 차, 차량용품, 통신료, 휴대전화값이나 휴대전화료, 영업시간 내 지출 비용, 식사, 음료, 간식 비용. 또한 이전에 그냥 개인 명의로 개설한 휴대폰, 유선전화, 인터넷 등도 사업에 직접 사용되면 아, 사용요금도 공제 대상이 되니 통신사에 연락하여 개인에서 사업자용으로 변경하고 카드로 결제하면 전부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불공제 대상을 알아볼게요. 아, 공제보험료는 면세예요. 의료비도 면세고, 가사 관련비 중 면세 대상 쌀, 고기, 과일 등 미가공 농식품도 면세입니다. 이건 대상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처럼 구분하여 명세 중 공제, 불공제 정리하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홈택스 명세를 보면 당연히 대상인 가스비 등 필요 경비가 대거 불공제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끈끈이 확인하여 공제로 바꾸고, 불공제 대상이 공제로 나오는 경우 공제보험료나 의료비 등은 불공제로 바꾸어야 불성실 가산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혹 사업이 안 되거나 투자를 많이 했지만 매출이 부족한 업체에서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큰 경우가 있더라도 환급은 안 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에, 부가가치세 결정 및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홈택스 화면에서 매출액 및 카드 매출액을 매출 화면에 입력하고 완료하면 자동으로 부가가치세액이 결정이 됩니다. 우티 자동 결제나 기타 앱 결제 매출도 카드 매출로 보아 발행세액 공제액에 포함시킵니다. 어, 직접 홈택스를 신고하면 전자신고 감면액 만원이 결정세액에서 공제되는 혜택이 있습니다. 대략 매출 단계별 추정 부가가치세는 아래와 같이 매출세액, 어, 매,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것이 부가가치세이고, 여기서 전자신고 공제 만원을 빼고 어, 가산세가 있다면 가산세를 가감하여 최종 내야 할 부가가치세가 결정이 됩니다. 제가 작년에 이 표를 만들어 배포했는데 이후 해안플러스가 똑같은 포맷으로 만들어 배포하면서 현재 많은 분이 참고용으로 배포 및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개인 택시가 원조다 이 말입니다. 자랑, 자랑이죠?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홈택스를 이용한 부가가치세 신고 시 알아야 할 사항과 업무 처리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지식을 바탕으로 실태, 실제 홈택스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처리되는지는 국세청 홈택스 부가세 신고 방법 영상을 참조하여 단계별로 진행하면 쉽게 할 수 있고, 어, 저는 홈택스 자료가 나오지 않아 실제 영상으로 보여줄 수가 없지만 어, 자료가 나오면 영상 자료도 어, 추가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는 세무서나 지부에 가서 어, 기다리시, 어, 기다리다 몇 시간씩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직접 해 보십시오. 한 번만 해보면 별 어려움이 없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어, 긴 영상 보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그러나 이제 당신은 부가가치세에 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목에 힘주고 부가가치세 나오면 아, 그게 말이야, 아, 이렇게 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네. 예. 궁금하시면은, 어, 추가로도 한 번 더 보시고 하시면 더 전문가가 되시는 거죠. 네. 조댓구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시면 최신 정보를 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